트게더에 그림 올림. 낙서 키읔 키읔.
낙서, 아, 낙서도 좋아요. 낙서도 좋아요. 님들 지금 보세요. 지금 유튜브에 보신 님들 요 밑에 있죠. 투게더 가서 저 시착불님이 올린 그림을 보세요. 낙서 올렸대요. 뭘까? 굉장히 궁금한걸? <laughs> 굉장히 궁금한걸?
어떻게든 살려보려는 발악.
이건 발악이 아니고 홍보, 마케팅.
추함 그 자체.
마케팅. 불시착님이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. 약간 저 혼자 소설을 좀 써보자면, 불시착님은 원래 그림 그리는 걸 좋아했다. 하지만 뭔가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보다 뭔가 사회에서 바라는 무언가를 해야 했다. 그래서 펜을 놓게 되는데 점점점. 그래서 아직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욕망이 살아있다.
내 다음 소설.
그 마음을 대사헌 투게더에서 푸시라. 얼마든지 푸세요. 열려있는 공간입니다. <laughs> 너무 갔나? 조금 비슷한 것도 없었어?
없음. 낙서인데 현실꼬증 쩌네요.
아, 낙서라고? 아, 나도 봐야겠다. 아, 쉬는 타임인가봐. 나도 봐야지. 메탈리카 이거 완전. <laughs> 이거 힐러다. 복술이다. 이거 머리 잘했다. <laughs> 좋은데? 좋은데? 특징을 되게 잘 잡네. 이거 우리 임프네. 임프 원래 이렇게 귀엽지 않은데. 칼도 되게 잘 만들었네.
맨날 특성 탓하는 딜러와 다힐만 하는 힐러.
<gasps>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
현실 그 자체.
아, 아닙니다. 너무, 너무 그렇게 깊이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있는 그대로 이렇게 쫙 잘, 특성을 잘 표현했다. 이렇게만 보는 거예요. 예, 코멘트들은 보지 마세요. 그런 깊은 뜻이 있을 리 없습니다. <laughs> 아니, 얘기 듣고 보니까, 어? 얘기들을 듣고 보니까 뭐, 이거랑 이거랑 딜러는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네? 그리고 <laughs> 와, 감사합니다. 정말로요.
비추 신명조.
<laughs> 아니, 아니.
비추 막는
야, 비출. 아, 내가 왜 비출 넣어요? 네, 내가 왜 비출 넣어요? 이렇게 감사한 일을.